상쾌한 아침을 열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열린시장 상한가를 잡아라 김선영입니다. 대선이 2주 앞으로 다가왔죠. 이제는 국내 변수에 대해서도 많이들 주목을 하고 계실 텐데요. 그러고 보니까 대선이 있었던 해에 주가의 흐름이 좋지는 못했습니다. 바로 12월 증시가 대체적으로 상승을 했는데 그동안에 하락했던 적이 5번이 있었는데요. 그중에서 3번이 대선이 있었던 해에 12월 증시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그렇다면 12월 증시가 좋지가 않을까요? 산타랠리 기대하기가 어려운 걸까요? 하지만 이번에는 좀 다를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국내 변수보다는 해외 쪽 변수에 따라서 많이 등락을 보여주는 것이 최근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지금 해외 악재들이 많이 완화되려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고 국내 주식시장 자체적으로도 이 체력이 많이 보강이 되고 있습니다. 펀더멘탈이 아직까지 상당히 좀 양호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요. 주가의 상승세를 기대하는 목소리가 조금 더 높은 그 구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제 우리 증시 반등을 보여주면서 1950선 가까이 올라서고 있는데요. 오늘 과연 이 1차 목표치라고 할 수 있는 1950선 돌파할 수 있을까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의 움직임들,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변수들이 또 해외 쪽에서 나오고 있는데요. 해외 증시의 포인트부터 짚어보겠습니다. 김보선 기자입니다.
간밤 마감한 뉴욕 증시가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우선 글로벌 증시 전반적으로 중국 쪽에서의 경제 회복 기대감이 가득 실려 있습니다. 간밤에 발표가 됐던 미국 쪽에서의 경제 지표 같은 경우는 결과가 좀 엇갈리는 모습이었는데요. 11월 민간 고용 같은 경우는 시장 전망치를 좀 밑도는 부진한 모습이었던 반면에 11월 ISM 집계 비제조업 지수가 54.7을 기록하면서 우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을 했는데요. 지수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존스 지수 0.64% 상승했습니다. 13,000선을 회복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가 부진했습니다. 애플이 태블릿 PC 시장에서의 시장 점유율이 하락했다는 소식 악재로 전해지면서 오늘장에 애플의 주도하에 0.7%의 조정을 받는 모습이 기록됐습니다. S&P 500 지수 같은 경우는 상승했습니다. 0.16%의 상승으로 1,409선을 기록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 오늘 하루 동안의 움직임 차트를 보면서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오전 11시 시점에 장중 저점을 기록한 이후에 상승폭을 조금 더 키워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상승 전환한 이후의 움직임을 유지하면서 마감했는데요. 0.64% 올라섰습니다. 미국 시장에 미친 영향력들 한 가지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가지 경제 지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에 민간 고용이 발표가 됐는데요. 11만 8천 명이 증가한 것으로 집계가 되면서 시장의 예상치는 물론이고 전월보다도 상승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반면에 공급관리자협회 ISM 집계 11월 비제조업 지수 같은 경우는 54.7을 기록하면서 시장 전망치를 웃도는 긍정적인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오바마 대통령이 중요한 발언을 또 한 가지 내놨습니다. 공화당 측에서 부자 증세만 수용한다면 협상 타결은 일주일 내에 가능할 것이다라는 말을 남겼는데요. 과연 증시에 또 다른 부담이 될지 긍정적인 재료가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다우존스 지수 전반적으로 금융주가 강세를 기록했습니다. 이 가운데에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크게 약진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다우존스 지수를 구성하고 있는 업종별 등락 흐름 조금 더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종별 혼조 양상을 띈 가운데 말씀드린 것처럼 금융주가 선전을 했습니다. 3% 가까이 상승한 모습이었고요. 경기 민감주가 반면에 0.4%의 조정을 받았습니다. 종목별 움직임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5%대의 강한 흐름을 기록했고 월마트는 반면 0.6%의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자, 앞서 마감한 유럽 증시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 증시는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역시 중국 쪽에서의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가득 좀 싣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먼저 독일의 닥스 지수입니다. 0.26%의 상승으로 7,454선에 마감을 지었고요. 영국의 FTSE 지수는 0.4% 정도 상승으로 5,892선에 마감을 했습니다. 프랑스 카크 지수는 0.28% 올라서면서 3,590선에 마감을 했습니다. 독일의 닥스 지수부터 조금 더 자세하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장 초의 움직임이 더 좋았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 상승폭을 제한적으로 반납하긴 했지만 상승 구간은 지켜내면서 0.26%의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유럽 증시에 미친 영향력들도 한 가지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중국 쪽에서의 이슈가 좋았습니다. 중국 중앙정치국 회의에서 수출 안정과 함께 내수 주도형 경제로 전환하겠다는 의지를 중국 정부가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유로존에서 발표된 경제 지표는 다소 부진했습니다. 11월에 서비스 PMI가 46.7을 기록해 50을 밑돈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주요 종목으로는 영국에서 테스코가 미국에서 철수를 하겠다는 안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에 급락하는 흐름이 기록됐습니다. 독일의 닥스 지수 업종별 등락까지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종별 혼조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통신주와 금융주가 나란히 0.9%대의 상승을 기록한 것으로 집계됐고 종목별 움직임을 체크하겠습니다. 철강기업인 티센크루프가 2.8% 올라섰고요. 이어서 도이체방크와 코메르츠방크가 나란히 2%대의 강세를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영국의 FTSE 지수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TSE 지수 0.4%가 올랐습니다. 업종별 등락을 살펴본다면 기초소재 업종이 1%대로 상승한 반면에 기술주가 2% 가까이 밀려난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종목별 움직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테스코 같은 경우 3%대의 강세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리오틴토와 BHP, 빌리톤이 나란히 2%대의 강세를 기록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프랑스 CAC 지수의 업종별 등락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지수 역시 업종별 혼조 양상을 띄었습니다. 그 중에서 통신주가 0.9%로 가장 크게 올랐고요. 반면에 금융주는 1%대로 밀려나는 모습 나타났습니다. 종목별 움직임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신주가 0.9%로 가장 크게 오른 가운데 프랑스 텔레콤이 2.8%의 강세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렇게 뉴욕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을 했고 유럽 증시는 일제히 상승을 했는데요. 국내 증시 영향력을 한 가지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글로벌 증시 전반적으로 깔려있는 중국 경제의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긍정적입니다. 반면에 발표가 됐던 미국의 고용 지표가 좀 부진한 것으로 나타난 점 시장에는 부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해외 증시 포인트였습니다.